안녕하세요. 53살 김태나입니다. 제가 어떤 걸로 주제를 할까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. 이제 50대, 제가 중반이잖아요. <laughs> 맨날 50대 중반. 제가 라이브에서도 방송할 때 요즘 중년들 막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. 이혼하고 나서 재혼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, 50대 되면은 60대, 70대, 어쨌든 저희 중년이요. 말년 말고요. 뭐 말년도 요즘에는 재혼하시는 분도 있고요. 솔직히 혼자 사는 거 좋아요. 솔직히 말해서요. 대신에 바쁘게 살아야 돼요. 이제 아이들도 다 성인이 돼서 이제 저한테 떠나잖아요. 뭐 그렇게 부모 자식 지간에 끝난다는 게 아니라 일단 내 품을 떠나죠. 근데 바쁘지 않으면 허전하고 외롭고 뭔가 생각이 많이 날 것 같아요. 제가 요즘에 바쁘게 살거든요. 6시 반부터 시작해서 저녁 때까지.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부족할 때도 있어요. 할 일은 많고. 그럼 외롭지는 않아요. 만약에 제가 할 일이 없다면 되게 외로울 것 같아요. 그리고 재혼을 한다고 하면 초혼보다는 더 신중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쉽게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. 경제적인 부분도 있고 또 아이들이 또 성인이 되니까 눈치 볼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볼 게 많잖아요.
그냥 친구같이 지내는 것도, 만약에 재혼보다는 친구같이 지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만약에 젊다고 해도 아이들이 어리고 또 상대방이 아이가 있다고 하면은 또 합쳐가지고 재혼하는 것도 어려울 것 같아요. 재혼한 사람들이 그렇게 또 잘 사는 사람들보다는 못 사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것 같기도 해요. 또 잘 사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또 나이 먹어서 나랑 맞는 사람을 또 만난다는 것도 쉽지가 않은 것 같고, 그냥 친구같이 지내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도 해요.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사람을 만나기가 굉장히 어렵죠. 저부터도 마찬가지고요. 재혼은 신중해야 될 것 같아요. 친구같이 지내다가 충분히 지내다가 정말 이 사람이다, 같이 노후를 지낼 수 있을 것 같다, 그 정도 생각이 들 때 그 사람하고 같이 사는 것도 괜찮기도 하고, 정말 재혼은 신중하게 생각해야 돼요. 아이들 문제도 많고요. 이혼하고 다시 재혼할 때는 정말 생각할 게 많아요. 젊었을 때는 젊었을 때 아이들이 어리니까 그때도 힘든 것 같고, 나이를 먹으면은 또 그것도 힘든 것 같고, 그냥 친구 같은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제 생각이에요. 충분히 많이 만나보고 나서 그때 가서 생각해도 늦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렇다고요.